구름 산책.
친구들 안녕? 이제 가을이야. 너희들 가을 하늘 본 적 있니? 오늘은 선생님이랑 구름 산책을 갈 거야. 그 전에 구름이는 이라는 그림책을 함께 읽어볼까? 구름이는 하늘 위를 날면 여러 가지 멋진 모양을 볼 수 있어요. 배는 이렇게 생겼고 빌딩은 저렇게 생겼구나. 아, 이건 닭이고 저건 기린이네. 하지만 나는 아무런 모양이 없어요. 멋진 모양을 흉내내도 바람이 불면 금방 모양이 망가져 버려요. 와, 저 구름 좀 봐. 아까는 사자였는데 지금은 악어로 변했어. 어? 이번에는 멋진 수염이 달린 거인이 되었어. 구름아, 이번에는 멋진 말로 변해봐. 정말 구름이는 굉장해. 하지만 어쩌면 아무런 모양이 없는 게 그것이 나의 진짜 모양일지도 몰라. 이제 선생님은 개똥이 선생님이랑 구름이를 만나러 갈 거야. 너희들 준비됐니?
미르나무 꼭대기에 조각 구름 걸려있네.
그럼 출발!
솔바람이 몰고 와서 살짝 걸쳐놓고 갔어요.
햇살 선생님, 구름이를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럼요. 두 손을 요렇게 모아서 하늘을 보세요.
뭉게구름 흰 구름은 마음씨가 좋은가 봐.
우와, 멀리 있는 구름이 진짜 가까이서 보여요.
솔바람이 부는 어디든지 흘러간대요.
또 정말 멋지죠? 이번에는요, 거울에 비친 구름이를 찾아보는 거예요.
우와! 하늘에서 구름이가 떨어진 것 같아요.
미르나무 꼭대기에 조각구름
이번에는 이렇게 누워서 하늘을 볼까요?
놓여있네. 솔바람이 몰고 와서 살짝 걸쳐놓고 갔어요.
우와! 하늘 티비 속 구름이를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누워서 하늘을 보면 구름이가 천천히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뭉게구름 흰 구름은 마늘씨가 좋은가 봐.
와, 저 멋진 구름이 좀 봐.
솔바람이 부는 대로 어디든지 흘러가.
얘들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변신하는 구름이 정말 멋있었지? 그래서 선생님이 하늘에서 구름이를 이렇게 <laughs> 데리고 왔어.
나뭇가지에 실처럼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오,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잘 잡고 있어야 돼. 그리고 오, 만져보니까 양털처럼 부드럽고, 그리고 어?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솜사탕.
솜사탕처럼 오, 가벼워. 왠지 솜사탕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해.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이제 이 구름이로 멋진 구름이를 만들어 볼 거야. 어떻게 만드냐면 구름을 조금 떼어내. 그리고 너희가 만들고 싶은 모양의 구름이를 손으로 만드는 거야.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선생님은 솜사탕 모양의 구름을 만들려고 해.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여기에다가 눈을 하나, 그리고 둘, 이렇게 붙여줘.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그리고 날아가지 않게 비닐봉투에다가 구름이를 조심조심 조심조심 들어가.
커다란
이렇게 넣어. 그리고 봉투를 접어서 묶어줄 거야. 파란색 털실로 해서 묶어주면 완성이야. 선생님은 예쁜 리본 모양으로 만들어 주려고 해.
나뭇가지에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자, 얘 이름은 솜사탕 구름이야. 너희들도 멋진 이름을 가진 구름이를 만들어봐.
엄마 손잡고 갈 때 먹어본 솜사탕.
안녕.
얘들아, 숲에서 만나. 사랑해.
커다란 솜사탕.